안녕하십니까. 한국토론교육연구회의 백준현입니다. 우선 제이 회 경제교육 인사이트 골든벨에 참석하게 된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논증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공부해 볼 것입니다. 우선 논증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피티 화면을 한번 보시지요. 이카루스는 어리석었다 라고 하는 논제가 있다고 합시다. 이카루스는 누구인가요? 이카루스는 고대 그리스 신화의 인물입니다. 전설적인 기술자 다이달로스의 아들이었죠. 아버지와 아들은 미노스 왕의 노여움을 받아서 그래서 미궁 라비린토스에 갇히게 됩니다. 그러나 기술자 다이달로스는 아들과 함께 탈출할 꿈을 꾸게 되지요. 그래서 그들은 새의 깃털을 모아서 밀랍으로 이 새의 깃털을 붙여서 날개옷을 만들게 됩니다. 이때 아버지는 아들에게 주의를 줍니다. 아들아, 너무 높이 날지 말아라. 태양 가까이 날게 된다면 태양의 열에 의해서 밀랍이 녹아 떨어지게 된단다. 근심 어린 아버지의 당부에도 불구하고 하늘을 날던 이카루스는 그만 기쁨에 겨워서 그 당부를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점점 하늘 높이 날게 되지요. 이카루스가 날개가 녹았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이카루스는 결국 바다에 빠져 죽고 맙니다. 자, 여기에서 이 이카루스가 어리석었는지 그렇지 않은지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논제는 이카루스가 어리석었다입니다. 정말 이카루스가 어리석었는지, 아니면은 그가 단지 꿈과 모험 그리고 희망에, 희망을 추구한 그런 실패한 모험가였는지 여기에 대해서 토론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우리 찬성 측의 논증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찬성 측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카루스는 어리석었다. 왜냐하면 그는 목표 달성에 실패했기 때문이다. 이카루스의 목표는 미궁을 탈출하려는 것이었다. 그러나 무모와 만용으로 말미암아 그는 죽음에 이르렀다. 미궁을 탈출하여 자유를 찾아 새 삶을 산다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카루스는 바다에 빠져 죽었다. 이는 명백하게 목표 달성에 실패했다는 것을 뜻한다. 목표 달성에 실패한 이카루스는 어리석었다. 자, 이런 찬성 측의 논증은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을까요? 우리는 찬성 측의 논증 구조를 이렇게 구조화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논제는 이카루스는 어리석었다이죠. 그리고 주장은 논제와 같습니다. 이카루스는 어리석었다. 찬성 측 주장의 특징은 논제와 주장이 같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주장이 중요한 것이 아니죠. 그 주장을 뒷받침하는 이유가 옳은지 또 이유가 주장을 바르게 뒷받침하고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유를 본다면 여기에서 이카루스는 목표 달성에 실패했기 때문에 어리석었다라고 하는 이유가 나옵니다. 자, 논증의 핵심은 이 이유가 참인지 또 참인 이유가 주장을 바르게 뒷받침하고 있는지에 따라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토론을 흔히 이유들의 싸움이라고 합니다. 이유가 문제가 된다는 뜻이죠. 이유는 두 가지 조건을 충족시켜야 합니다. 첫째, 참이어야 합니다. 두 번째, 주장과 관련이 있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유가 참인지 또 주장과 관련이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것이 바로 이유를 뒷받침하는 근거에 의해 결정이 됩니다. 이 논증에서는 그는 죽음에 이르렀다라는 게 근거가 됩니다. 근거는 이유를 뒷받침해주는 이유입니다. 이유가 참이라고 하는 것을 입증하려는 그런 그 토론자들이 사실적 토대, 사실에 근거한 바탕, 뿌리가 바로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조금 아까 보았던 대로 이카루스는 바다에 빠져 죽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바다에 빠져 죽었다는 흔들릴 수 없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죠. 흔들릴 수 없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 바로 근거가 됩니다. 그래서 이 근거에, 이 근거에 의해서 이카루스가 어리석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카루스가 왜 어리석었느냐 라고 묻는다면 우리는 이렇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왜 어리석었냐고? 그는 죽었으니까. 바다에 빠져 죽었잖아. 죽은 거는 어리석은 거야. 이것이 근거입니다. 논증은 이유가 참이라고 해서 늘 타당한 것은 아닙니다. 그 참인 이유가 주장과 관련이 있다는 것을 밝혀주어야 합니다. 예컨대 우리 이런 논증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서울대학교는 우리나라 최고의 대학이다. 이것은 주장이 됩니다. 왜냐하면 어떤 사람은 그렇지 않다라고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런 주장을 받았을, 이런 주장을 들었을 때 사람들은 그 주장을 선뜻 바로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아니야, 서울대학보다 더 좋은 대학이 있어. 서울대학은 우리나라 최고의 대학이 아니야. 너는 왜 서울대학이 우리나라 최고의 대학이라고 생각해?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그럴 때 이런 이유를 댄다고 합시다. 왜냐하면 서울대학은 관악구 신림동에 있기 때문이다. 그러면 이런 논증이 성립합니다. 서울대학교는 우리나라 최고의 대학이다. 왜냐하면 관악구 신림동에 있기 때문이다. 자, 여기에서 서울대학교가 관악구 신림동에 있는 것은 참입니다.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그 사실이라 할지라도, 이유가 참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이 논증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바로 서울대학교가 관악구 신림동에 있다는 그 사실이 주장과 관련이 없기 때문이죠. 만약에 관악구 신림동에 있는 모든 대학은 우리나라 최고의 대학이다. 서울대학교는 관악구 신림동에 있다. 그러므로 서울대학교는 우리나라 최고의 대학이다. 이렇게 이야기한다면, 그리고 여기에서 이, 그 앞에서 이야기한 두 명제가 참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이 논증을 받아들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관악구 신림동에 있다고 해서 모든 대학이 최고의 대학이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지요. 그래서 연결고리가 중요합니다. 이유가 참이라 할지라도 그 참인 이유가 주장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를 밝혀주어야지만 비로소 우리는 논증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이 주장과 이유가 관련이 어떤 관련이 있다라고 하는 이 부분, 이 부분을 우리는 연결고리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선 어떤 연결고리가 성립할까요? 여기에서 이유는 이, 이카루스는 목표 달성에 실패했다입니다. 그리고 주장은 이카루스는 어리석었다이죠. 그렇다면 연결고리는 목표 달성에 실패했다면 이카루스는 어리석었다 라는 것이 됩니다. 그러니 만약 우리가 목표 달성에 실패했다면 이카루스가 어리석었다 라고 하는 요 부분을 받아들일 수 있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이 논증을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죠. 이 부분을 받아들이는지 그렇지 않는지 그것은 판정관들의 몫입니다. 토론자 여러분들은 판정관들이 받아들일 수 있도록 연결고리를 제시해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판정관들이 여러분들의 연결고리를 받아들이고 그리고 이유가 참이라고 하는 사실을 받아들인다면 여러분의 논증은 성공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두 번째 이 어, 어, 반대 측에서 이 토론에 대해서 어떻게 반론할 수 있을지 반대 측 논증을 한번 보도록 하죠. 반대 측은 이렇게 논증할 수 있습니다. 이카루스는 어리석지 않았다. 왜냐하면 그는 호기심과 도전정신이 가득했기 때문이다. 호기심과 도전정신 덕분에 세상이 발전했다. 이카루스는 아무도 가보지 못한 태양에 가려는 도전정신이 있었다. 호기심과 도전정신이 가득했다면 어리석다고 할 수 없다. 이카루스는 어리석지 않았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반대측 논증을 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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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반대측 논증은 또 그런대로 그럴듯하지요? 자, 이카루스는 어리석지 않았다. 왜냐하면 호기심과 도전정신에 가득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자, 반대측 논증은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 보도록 합시다. 반대측의 논증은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논제는 찬성 측과 마찬가지로 이카루스는 어리석었다입니다. 반대측의 주장은 이카루스는 어리석지 않았다입니다. 그리고 이유는 호기심과 도전정신이 가득했기 때문이다 였지요. 여기까지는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카루스는 어리석지 않았다. 호기심과 도전정신에 가득했기 때문이다. 반대측의 논증을 판정관들이 받아들이는 것도 역시 이유가 참이어야 하고 이유가 주장과 관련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반대측 논증도 논거를 필요하게 됩니다. 또한 연결고리도 필요하게 되죠. 반대측 논증의 논거는 아무도 가보지 못한 태양에 가려고 시도했다입니다. 이 내용은 이미 앞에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자료에 나와 있는 것을 그대로 토대로 한 것이죠. 또 연결고리는 호기심과 도전정신이 있다면 어리석지 않았다가 됩니다. 판정관들이 이 논거와 연결고리를 받아들인다면, 그렇다면 판정관들은 반대팀 토론자 여러분들의 논증을 받아들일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판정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말도록 합시다. 그건 판정관들의 몫이니까요. 여러분들은 지금 이 논증을 판정관들이 받아들일 수 있도록 좀 더 참인 이유와 그리고 연결고리가 타당하도록 만드는 데 초점을 맞추면 될 것입니다. 아, 여기서 한 가지만 이야기하고 가죠. 이럴 경우에 판정관들이 어떻게 판정할 것이냐라는 문제입니다. 판정관들은 이 경우에는 찬성 측이 이겼다고 판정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반대 측은 찬성 측 주장이 틀렸음을 입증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판정의 문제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우리가 이야기하도록 하죠. 하지만 여기에서는 일단 이거 하나는 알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반대 측은 찬성 측 주장이 틀렸음을 입증해야지만 그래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반대 측이 어떻게 해야지 찬성 측 주장이 틀렸음을 입증할 수 있을까요? 우리 반대 측의 두 번째 논증을 보도록 합시다. 반대 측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카루스는 어리석지 않았다. 그는 모험에서 실패한 것이, 것, 어, 어, 모험에서 실패한 것뿐이기 때문이다. 모험은 때로 실패할 수 있다. 그러나 실패했다는 사실만으로 어리석다고 보는 것은 잘못이다. 이카루스는 실패한 모험, 모험가, 이카루스는 실패한 탐험가, 모험가일 수는 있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아니다. 이카루스는 어리석지 않았다. 자, 이 논증은 앞의 논증과 다른 구조를 갖습니다. 반대측 논증이는 이런 구조를 갖습니다. 주장은 이카루스는 어리석지 않았다. 마찬가지죠. 이유가 다릅니다. 반대측은 그는 실패했기 때문이다 라는 이유를 들었습니다. 여기에 논거도 제시할 수 있습니다. 그는 알고자 하는 욕망으로 가득 차 있었다. 이것이 논거가 되죠. 그리고 연결고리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실패했다는 사실만으로 어리석다고 할 수는 없다가 연결고리가 됩니다. 그렇다면 반대측의 논증 이는 이런 구조를 갖게 됩니다.
첫째 논증은 이카루스가 어리석지 않았는데 왜냐하면 그는 호기심과 도전정신에 가득 찬 것일 뿐이기 때문이다. 호기심과 도전정신에 가득, 가득 찼다고 해서 그걸 어떻게 어리석다라고, 어리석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느냐? 이런 주장이 됩니다. 그런데 반대측은 또 이렇게도 주장할 수 있죠. 이카루스는 어리석지 않았어. 왜냐하면 실패했을 뿐이기 때문이야. 실패했다는 사실 자체만 가지고 어리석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이거는 잘못된 거야. 자, 여기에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점을 짚어야 할 것입니다. 찬성 측과 반대 측의 주장이 서로 같은 쟁점을 이야기하고 있는지가 문제가 됩니다. 자, 찬성 측과 반대 측의 주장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찬성 측은 이카루스는 어리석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왜냐하면 목표 달성에 실패했기 때문이다. 그런데 반대 측은 이 주장을 공격하면서 이카루스는 어리석지 않았어. 왜냐하면 호기심과 도전 정신에 가득 찬 것일 뿐이기 때문이야. 라거나 아니면 그는 목표 달성에 실패했을 뿐이기 때문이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토론은 이유들의 싸움입니다. 주장의 부딪힘이 아니라 이유가 과연 어떤 쪽 이유가 더 타당한지, 더 참인지 이것이 토론의 승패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럼 이유만 본다면 찬성 측의 이유와 반대 측의 이유는 재미있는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찬성 측은 목표 달성에 실패했기 때문이다 라는 이유를 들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반대 측은 호기심과 도전 정신에 가득 찼기 때문이다 라거나 혹은 목표 달성에 실패했을 뿐이기 때문이다 라는 이유를 들었습니다. 두 개의 이유는 서로 같기도 하고 다르기도 하죠. 이럴 경우에 판정관들은 혼란스러워합니다. 판정관들은 어느 쪽이 이겼는지 쉽게 판단할 수 없게 되지요. 이러면 바른 토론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여기에서 찬성 측보다 반대 측이 더 잘해야 합니다. 반대 측의 역할이 더 큽니다. 반대 측은 찬성 측 주장이 틀렸다는 것을 입증해 주어야 합니다. 반대 측의 다른 논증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대 측이 이렇게 주장했다고 합시다. 이카루스가 목표 달성에 실패했기 때문에 어리석다는 찬성 측 주장은 잘못이다.
그는 목표 달성에 성공했다. 호기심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목숨마저 불사할 정도로 이카루스는 모험심이 강했다. 이카루스는 알고자 하는 욕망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는 목숨을 버려가면서까지 자신의 탐구욕을 충족시키려 하였다. 탐구욕을 충족시키려 한 이카루스는 결코 어리석지 않았다. 자, 반대 측의 이 논증은 앞의 논증과는 다른 구조를 갖습니다. 그 구조가 어떻게 다른지 우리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측 논증 삼은 주장부터 다릅니다. 앞의 반대, 아, 앞에 반대 논증은 이카루스가 어리석지 않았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반대 논증 삼은 이카루스가 어리석다는 찬성 측 주장은 잘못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반대 측은 찬성 측 주장이 잘못되었음을 보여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가 다릅니다. 반대 측은 자신의 탐구욕을 만족시키는데 성공했기 때문에 찬성 측 주장이 잘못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앞의 반대측 논증은 자기네 주장을 입증하려고 했죠. 하지만 지금 반대 논증은 찬성 측 주장이 잘못임을 입증하려는 구체적인 증거입니다. 자신의 탐구욕을 만족시키는 데 성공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이 이유는 찬성 측 주장이 잘못이라는 이 주장을 직접적으로 입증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연결고리는 같습니다. 성공을 실패라고 주장하는 것은 잘못이다라는 것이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핵심은 이렇습니다. 여러분들이 만든 논증에는 두 개의 포인트를 갖게 됩니다. 하나는 이유가 사실인지 아닌지 하는 문제이죠. 두 번째는 연결고리가 옳은지 그렇지 않은지 하는 문제입니다. 자, 이제 공은 여러분들에게 넘겨졌습니다. 토론대회에서 여러분들의 훌륭한 성과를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